안녕하세요, 공대남편입니다. 오늘은 두피관리 저자극 샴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TS의 두피관리 저자극 샴푸는 어떤 특징과 장점들을 갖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리뷰, 올뉴플러스TS샴푸입니다. 올뉴플러스TS샴푸는 탈모 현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4가지 주요 성분인 비오틴, 덱스판테놀, 나이아신아마이드, 징크 피리치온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각각 머리카락의 건강을 유지하는 역할을 하며 탈모를 관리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죠. 뿐만 아니라 TS 샴푸는 어성초, 자소엽 등 자연 유래 성분 32가지를 비롯해 hydrolyzed 케라틴, 알지닌 등 탈모 현상 완화 보조 성분 10가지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머리카락을 보호하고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며 탈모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기능성을 인정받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또한 TS 샴푸는 라벤더, 로즈마리, 유칼립투스 잎의 에센셜 오일 함유로 부드럽고 은은한 향을 선사합니다. 이는 사용자에게 쾌적한 샴푸 경험을 제공하며 스트레스를 줄이는 효과도 있죠. 가늘고 힘이 없는 머리카락, 기름기가 많은 두피와 모발에도 도움을 주는 점도 TS 샴푸의 장점입니다. 이 제품은 머리카락을 건강하게 유지하며 두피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세정력이 좋아 머리카락과 두피를 청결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TS 샴푸는 피부 안전성 테스트를 완료했다는 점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는 제품 사용 시 사용자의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민감한 피부를 가진 사람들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TS 샴푸는 머리카락과 두피 건강에 초점을 맞춘 제품으로 안전하고 효과적인 성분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사용자에게 부드러움과 쾌적한 향을 선사하며 탈모 관리와 머리카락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잘 만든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만나본 제품은 두피관리 저자극 샴푸 올뉴플러스TS샴푸였습니다. TS, 유명한 제품은 이유가 있는 거군요. 장점: 탈모 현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비오틴, 덱스판테놀, 나이아신아마이드, 징크피리치온 함유, 어성초, 자소엽 등 자연 유래 성분 32종을 비롯 탈모 현상 완화 보조 성분 10종 함유, 임영웅님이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엄선된 원료에 잘 만든 샴푸. 한마디, 업그레이드 되어 돌아온 스테디셀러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